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상가주택은 중심 상업지역 바로 옆 코너에 위치한 입지 좋은 신축 상가주택으로 1층 상가는 물론 2, 3층 주택 임대세대까지 모두 임대가 완료되었습니다. 거기에 최고급 인테리어의 복층 구조의 넓은 주인세대까지 더해진 흠잡을 데 없는 상가주택이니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드론 영상으로 상가주택의 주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동남지구 101블럭 1생활권은 중심 상업지구와 맞닿아 있어 상권이 이어지는 곳으로 바로 옆에 있는 용암 2지구 아파트 밀집지역과도 가깝고 소비 인구의 유입도 가능한 지역입니다. 동남지구 아파트 단지와도 가까이 있어 상권이 빠르게 성장하는 지역으로 상가주택들의 건축이나 임대, 매매 등 부동산 활동이 동남지구에서 가장 활발한 곳 중 하나입니다. 중심 상업지구와 이어지는 중심 상권 입지에 주위 낙가천 천변 산책로를 끼고 주거성도 아주 좋은 오늘의 상가주택을 소개합니다. 아이보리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눈에 확 들어오는 코너 건물이 오늘 안내드릴 상가주택입니다. 동남지구 중심상업지역 옆 상가주택 코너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으로 1층 상가는 청주 율량동을 시작으로 생생정보통에 소개되기까지 한 대박 삼겹살집으로 유명한 시골 생고기 동남점이 입점해 있습니다. 시골 생고기 동남점은 1층 전체 약 43평을 임대하여 현재 상업 중으로 고기도 맛있고 장사가 너무 잘 되는 유명 식당입니다. 상가주택에서 임대 수익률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1층 상가입니다. 저렇게 장사 잘 되는 유명 식당이 임대 중이라는 건 안정적인 임대가 보장된다는 점에서 상가주택을 선택하시는데 체크해 보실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상가 옆으로 주차장 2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은 일반 주거지역의 대지면적 276.3제곱미터, 연면적 549.58제곱미터의 1층 근린생활시설과 2, 3, 4층 주택으로 구성되어 2022년 1월 준공되었습니다. 1층에는 상가, 2층은 3룸 한 가구, 2베이스 한 가구, 3층에는 2룸 2가구, 4층은 복층의 주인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가주택 외부는 라임스톤 대리석과 건물 상단 부분은 현무암 편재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건물 뒷면은 그레이 벽돌 조적으로 마감하셨어요. 주택 왼쪽으로 조경 공간과 두 대의 주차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입구 옆으로 상가 외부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외부에 이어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마감하셨는데요. 일반 대리석보다 가격이 높은 블루펄 그레이 대리석을 사용하였습니다. 모서리 부분을 둥글게 가공해서 신경 쓰셔서 계단을 마무리하셨어요. 주인세대 전용 보안 기능이 설치된 TK 고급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었습니다. 저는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 볼게요. 2층은 3룸 한 가구, 2베이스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는 완료되었습니다. 여기 임대세대들은 중심 상권과 외곽으로 출퇴근하는 직장인들의 임대 수요가 꾸준해서 차후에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복도에 센서 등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중간층 환기창과 PC창 전면으로 길게 설치되어 채광이 좋은 모습입니다. 벽면은 아이보리 색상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하셔서 관리가 편할 것 같습니다. 3층은 투룸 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2층과 마찬가지로 임대는 모두 완료된 상태입니다. 임대 세대들은 모두 최고급 인테리어의 한센 제품으로 시공되었으며 넓은 대지만큼이나 넓은 실내 구조로 준공 즉시 임대가 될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이제 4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4층 계단을 오르면 주인세대 현관문이 바로 보이고 있는데요. 계단 바로 앞에 현관문이 설치되어 있어 옥상을 주인세대 단독으로 사용하도록 건축되어 있는 구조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고급스러운 현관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면 전실을 복도 공간까지 확장하여 넓게 사용 가능하게 한 독특한 설계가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주인세대 내부에 엘리베이터 있는 구조로 4층과 5층은 보안 키로만 작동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펜트하우스와도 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상단에 A채널 CCTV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고 이 문을 열면 옥상으로 올라가는 내부 계단이 나옵니다. 옥상을 주인 세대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게 만든 프라이빗한 구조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대리석으로 마감된 바닥과 왼쪽으로는 한센 신발장이, 맞은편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고 간접 조명과 우물천장의 포인트 등 그리고 자동 중문까지 설치되어 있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전실의 모습입니다. 자동 슬라이딩 중문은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자동 중문이 열리면 낙가천의 시원스러운 조망에 거실창이 넓은 거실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거실 바닥은 우드 강마로 시공하셨고요. 아트 월은 대리석 느낌의 비앙코 폴리싱 타일로 시공하였고 메인보드 양옆에는 라인 조명 등을 넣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거실 천장은 라인 매립 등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크리스탈 메인 조명 등과 잘 어우러지게 입체적으로 완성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소파월 벽면은 화이트 색상의 템바 보드로 마감하셨는데요. 전체적으로 거실은 화이트를 메인으로 하여 모던하게 인테리어 하셨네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에서 바라보는 낙가천 산책로와 원봉 공원까지 보이는 조망이 정말 좋습니다. 햇살 좋은 창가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중문 옆으로 팬트리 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으로 깊고 작지 않은 사이즈의 시스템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어 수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듯 합니다. 팬트리 룸 옆으로 옥탑방 계단을 지나 이어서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주방은 직사각형 공간에 군더더기 없이 짜임새 있게 배치된 모양새입니다. 투톤의 한샘 기역자형 싱크대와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 천장은 매립 천정에 우드로 마감하고 간접 조명을 사용해서 내추럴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의 주방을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냉장고 2대가 수납 가능한 수납 공간과 그 옆으로 빌트인 키큰장까지 설치되어 있어 작게나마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였습니다. 고급 디오스 제품의 하이라이트 3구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싱크볼에 채광창도 빠뜨리지 않고 잘 설치된 모습입니다. 아일랜드 조리대 아래쪽에 광파 오븐도 옵션으로 제공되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의 모습인데요. 세탁기 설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작아 보이긴 하지만 사용하시기에는 불편함은 없어 보입니다. 이제 부부룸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늘 천장에 매립등과 라인 조명 등으로 포인트를 주었으며 화이트 시크 벽지와 바닥의 우드 색상과 어우러져 아늑하고 밝은 부부룸의 모습입니다. 채광창 넓게 시공되어 있어서 안방에서도 조망이 정말 좋네요. 그레이 색상의 TV wall이 벽면에 시공되어 있으며 TV wall 옆에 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문을 열어보면 깊이감이 있는 드레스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행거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으로 꽤 많은 수납이 가능해 보입니다. 드레스룸에도 채광창이 나 있어서 환기에도 도움이 많이 될 듯 합니다.
반대편에 위치한 부부 욕실은 깔끔하고 청소가 쉬운 비앙코 스타일의 벽면재와 특수 엠보로 제작되어 미끄럼 걱정 없는 휘플로어 바닥재로 마감하였으며 수전, 젠다이 수납장, 액세서리 등은 한샘 제품의 모던 시크 고급형으로 시공하였습니다. 다음은 현관 입구 옆쪽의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과 동일하게 천장에 LED 라인 매립 등으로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준 모습이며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각진 면마다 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특히 꺾인 코너는 천정에 예쁜 등도 달아주셨고 넓은 채광창을 시공해서 개방감을 더욱 좋게 하였습니다. 시원스러운 개방감과 탁 트인 조망으로 코너를 살린 구조가 단점을 장점으로 만든 모습입니다. 이제 주방 옆에 위치한 안쪽 작은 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방은 다용도실 방향으로 내부 창문 구조로 약간은 작은 크기입니다. 한 면 전체를 붙박이장을 설치하여 수납이 넉넉하여 어린 자녀방이나 서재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천장은 통일감 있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작은 방 옆에 위치한 공용 욕실의 모습입니다. 부부룸 욕실과 마찬가지로 한샘 바스 제품으로 설치되어 있고 고급형 카라멜 색상의 훙 판넬과 휴플로어 바닥재로 마감하여 모던한 느낌입니다. 욕실 액세서리 또한 빠짐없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하시기에 불편함 없는 사이즈입니다. 이제 계단을 통해 옥탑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옆으로 수납 공간을 만들어서 공간을 최대한 활용한 모습입니다. 계단은 멀바우 직선목, 원목을 사용하였으며 주조 난간과 어우러져 고급스러운 품격을 더했습니다. 계단에 올라오면 망타입 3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옥탑방의 모습입니다. 이 옥탑방은 건축 면적이 포함되지 않은 서비스 면적으로 약 20평 정도의 넓은 크기를 자랑합니다. 취미 공간, 놀이방, 개인 사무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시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아 보입니다. 양 사이드에 그레이 색상의 책장과 수납장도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도 넉넉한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오늘의 상가주택에서 넉넉한 수납 공간은 체크해 보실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옥탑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옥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옥상은 방수 우레탄 코팅으로 잘 마무리되어 있고 반 지붕은 Spanish 기와로 시공하셨는데요. 앤티크한 느낌이 들어 너무 좋습니다. 옥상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거실의 조망과도 같이 멋진 모습으로 작은 정원이나 데크를 설치하시고 조명 등을 달아서 나만의 테라스 커피숍을 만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주택의 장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태양광 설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기세까지 오른 요즘 여름에 전기세 걱정 없이 에어컨을 트실 수 있는 주거 맞춤 알짜 상가주택입니다. 지금까지 프리미엄 상가주택의 내외부를 보셨습니다. 이제 상가주택의 매매 가격과 임대 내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김프로 김소장입니다. 앞서 현장에서 소개드린 동남지구 상가주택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동남지구 101블럭 중심상권 옆 상가주택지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상가주택은 현재 1층 상가와 2, 3층 주택 임대세대는 모두 임대가 완료된 상태이며 주인세대만 매매를 위해 비워놓은 상태입니다. 임대 내역을 안내드리면 현재 매매를 위해 비워놓은 주인세대를 전세로 임대할 경우 총 보증금은 7억 원, 월 임대료는 549만원이며 주인세대를 월세로 임대할 경우 임대료는 최대 679만원까지 가능합니다. 자세한 임대 내역은 화면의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매 가격은 18억 5천만 원에 의뢰되어 있고 현재 융자 금액은 8억 5천만 원, 이자율은 5%를 기준으로 작성하였습니다. 현재 모든 임대가 완료되어 매수하시는 분의 상황에 맞는 조정은 주인 세대에 대해서만 가능하여 직접 거주하시거나 초기 투자금을 적게 하는 전세임대, 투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월세임대 중 하나를 선택하여 매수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가주택 구매 시 실투자 금액은 융자액과 임대보증금을 제외하고 매매 의뢰 금액에서 약간 조정을 하게 되면 최저 2억대의 초기 투자금으로 구입 가능하고 현재 높은 이자율을 기준으로 해도 수익률 10%대에 가까운 아주 높은 임대수익의 상가주택입니다. 위 금액은 현재 융자 금액의 이자율 5%를 기준으로 말씀드렸으며 실구매 시 융자 조건의 변경에 따라 실수익도 변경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리고 있는 상가주택을 정리해보면 동남지구 상업지구 바로 옆에 위치하여 상가 임대성이 좋고 낙가천과 원봉공원 조망의 남향주택으로 주택 임대세대의 주거성도 아주 좋습니다. 주인세대를 월세로 임대할 경우 초기 투자금 2억 원대의 적은 금액으로 구입 가능하며 현재 모든 임대가 완료되어 공실 리스크 없이 높은 임대 수익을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40평대 주인 세대는 펜트하우스와도 같은 최고급 인테리어와 낙가천과 원봉공원의 시원한 조망에 옥상과 옥탑방을 방해받지 않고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프라이빗한 구조까지 더해져 최고의 주거 만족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속 오르고 있는 토지 가격과 건축비로 인하여 새로 건축되는 주택 가격이 오르고 있어 시세 차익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또한 큰 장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저희 부동산 김프로에서는 임대가 완료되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의 상가주택을 안내드렸습니다. 2억 원대의 적은 금액으로 요즘같이 높은 금리에도 10%에 가까운 높은 확정 임대 수익에 입지 좋은 동남지구 101블럭 코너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리스크 없이 높은 임대 수익의 건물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꼭 검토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상가주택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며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의 상가주택에 대한 궁금하신 점이나 다른 매물에 대한 문의는 위 전화번호로 연락 부탁드리며 부동산 매매 의뢰도 항시 접수하고 있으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